살을 빼려고 할 때 필요한 것은 당연히 운동과 식이요법. 이것들이 아주 중요하다는 건 국영수가 중요하다는 것만큼 우리 모두 잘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하죠. 쉽지 않아서 문제지. 그런데 만약 식욕을 억제해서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하는 약이 있다면 당신은 이 약을 드시겠습니까? 아니, 세상에 그런 약이 있다고요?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나비약, 즉 식욕 억제제인데요. 오픈런까지 마다하지 않는다는 이 약. 이 약으로 살을 빼고 이후에 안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다면 레드 카드. 의료 목적으로 쓰이는 마약류가 있다?
사실 다이어트를 한 번이라도 해봤던 다이어터들이라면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는 소위 나비약으로 불리는 이 식욕 억제제. 한 번쯤 고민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뭐, 내가 불법적으로 약을 어디서 구하는 것도 아니고 의사 선생님께 합법적으로 처방받아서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식욕 억제제가 마약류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Oh my god. 맙소사! 아니, 마약류는 뭔데? 병원에서 진료 보고 받은 약인데, 어? 마약류라고? 영화에서나 보던 그 마약? 네, 잘 들으세요. 의사 선생님은 약을 처방해 주신 것이 맞습니다. 엥? 마약류라며. 이번엔 또 약이라고? 이게 뭔 소린가 하냐면요. 약은 약인데 마약, 향정신성 의약품처럼 마약류로 분류되는 약이 있습니다. 마약류를 화학적 합성품으로 변화시키고 의약품으로 만들어서 명확하게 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마약류를 의료용 마약류라고 한다. 이거죠. 예를 들면 통증 감소를 위해 사용되는 모르핀 등이 있고요. 흔히 알고 있는 비만 치료 목적의 식욕 억제제, 전신 마취나 진정 목적으로 쓰는 프로포폴, 불면증 치료를 목적으로 사용되는 졸피뎀. 이런 게 다 마약류라는 거죠. 마약류는 독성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고 오용하거나 남용할 경우 신체적 또는 정신적으로 의존성을 일으킬 수 있는 약물이기도 합니다. 특히 식욕억제제 같은 마약류를 오남용하면 중독, 금단 증상, 호흡 억제, 의식 불명 같은 생각하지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용 마약류가 필요한 경우엔 명확한 의료 목적에 한해서 의사에게 처방을 받아 복용해야 한다는 말씀. 게다가 마약류를 판매할 수 있는 사람, 구매할 수 있는 사람, 소지할 수 있는 사람이 다 제한되어 있다는 사실까지. 그러니 인터넷에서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먹다 남은 식욕억제제를 구매한다? 오, 큰일 나요. 큰일 나. 절대 안 됩니다. 아니, 잠깐 잠깐, 이게 말이 되나요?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딨죠? 라고 하겠지만 그런 법이 있습니다. 여기 법 찾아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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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같이 볼까요? 네, 마약류는 마약, 향정신성 의약품, 대마로 구분되고, 여기서 말하는 마약은 양귀비, 아편, 코카잎, 그리고 여기에서 추출되는 모든 알칼로이드 및 그와 동일한 화학적 합성품, 그리고 남용되거나 독성작용을 일으킬 우려가 있는 화학적 합성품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좀비 마약으로 불리는 펜타닐 성분이 여기에 해당하죠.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은 사람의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것으로 오용하거나 남용할 경우 인체에 심각한 위해가 있는 것을 말해요. 뉴스에서 많이 등장하는 이런 분들 있죠. 프로포폴, 케타민, 식욕억제제, 수면제. 와, 모두 마약류 소속이었네요. 그래서 어떻게 써야 한다고요? 불법 구매도 안 되고 불법 판매를 해서도 절대 안 됩니다. 또 처방받은 약이라고 해도 마약류 복용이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마약류 관리법으로 정한 만큼 각별히 관리가 필요하고요. 의료 목적으로만 사용해야 하는 의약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다이어트 약, 식욕을 억제해서 살이 빠진다는 단순한 이유로 먹어도 되나? 아닙니다. 비만 치료 시에는 약물이 먼저가 아닙니다. 운동이나 식이 조절이 먼저입니다. 마법처럼 살이 쫙 빠지는 것은 없습니다. 의료용 마약류라도 의사 처방 없이 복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 조심 또 조심하세요.